네, 금융위원장님.
네.
이재명 대통령께서 불공정거래 주가 조작 폐가 망신시켜야 한다, 이럴 사안이다라고 말씀하셨고 합동대응단도 성과를 일 호 성과를 내셨습니다. 고생하셨고요. 그 가장 먼저 정확하게 금융당국의 책임과 제도 개선을 해야 될 과제 중에 하나가 책임 부분인데요. 윤석열, 김건희 국가를 이용해서 주가 조작했던 혐의로 지금 수사받고 있죠.
네.
삼부토건 웰바이오텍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사실 이 정무위원회가 작년 팔월 달부터 이 사안에 집중을 해서 최초로 저나 민병덕 의원님, 김현정 의원님 등이 문제 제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금융당국, 윤석열 정부의 금융당국 수장들은 뭐라고 답변을 했냐. 시장감시 시스템적으로 관리된다. 금융당국 숨기는 것 없이 절차대로 진행했다. 최우선적으로 조사하겠다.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패스트트랙으로 해라. 조사 못하겠으면 검찰로 넘겨라. 그 다음에 시장감시 시스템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냐. 답변하지 않았어요, 제대로. 대표적으로 최근에 언론에 보도된 거 보면요. 웰바이오텍 관련해서 한국거래소가 작성한 이상거래 심리보고서 작년 유월에 서울 남부지검으로 넘겼다는 거예요. 그래 놓고 국회에 나와서 아유, 우리는 모릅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이러고 있었어요. 당시에 사실상 거짓 보고했다라고밖에 저희들은 판단이 안 됩니다. 당시에 웰바이오텍 보면 보세요. 삼십억, 십억, 백오십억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을 하고 있었고요. 그런데도 이상거래 보고서 겸, 검찰에 이첩한 건 이십사 년 유월이에요. 일 년 이 개월 동안 수없이 경고도 하고 했어요. 근데 일 년 이 개월 만에 넘어갔고 그 당시에 국회에 나와서는 저희들은 뭐 다 철저히 원칙대로 하고 있습니다. 보고 드릴 수 없습니다. 침묵으로 일관하거나 거짓 보고를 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는 국민과 국회를 저는 금융당국이 김병환, 이복현, 그 다음에 거래소장 당시 시장감시위원회 이, 김근희 이런 분들이 국민과 국회를 우롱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와 관련돼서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왜 그렇게 모르쇠로 일관했는지 철저히 한번 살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국회와 국민들에게 사, 사실은 전임, 어, 금융수장들의 그 벌인 일이지만 금융위원장님이나 이런 분들께서 현재라도 사과하셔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불공정거래 감시와 조사, 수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래서 한번 저희들이 살펴봤어요. 시장감시 시스템 바뀔 부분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조사를 금융당국에서 시작을 해서 검찰 단계로 넘기는데 평균 소요기간이 삼백구십팔 일이 나와요. 일 년이 넘게 걸립니다. 금융당국에 왔을 때. 이것도 너무 길죠. 근데 앞단에서 한국거래소의 시장감시 이게 얼마나 걸리는지는 공개를 하지 않았어요. 물어도 안, 답변을 안 해요. 그래서 제가 거래소에 수차례 다른 방식으로 막 이런저런 자료 요구를 해서 통계를 내봤습니다. 통계를 내보니까요. 다음 슬라이드. 부정거래 이백구십이 일, 시세조정 백팔십구 일, 정보이용 백사십구 일, 보고위반 삼백삼십이 일. 일 단계 주시 적출 단계는 아예 빼고도 이만큼 걸려요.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불공정거래 시장 감시부터 시작을 해서 수사까지 가는데 오백사십칠 일에서 칠백삼십 일이 걸립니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아까 웰바이오텍 그 전환사채 때도 이상거래 심리보고 나오는데 처음 주의 경고 막 했을 때로부터 일 년 이 개월 걸리는 동안에 돈 다 빼돌렸어요. 지금의 시장감시 시스템이 일 단계 주시 적출 단계를 빼고도 오백사십칠 일이나 칠백삼십 일이나 걸려서, 걸려서 경찰 수사 단계로 넘어간다면 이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미 주가 조작, 주가 조작 세력들은 다 도망가는 시장 감시 시스템이에요. 이래놓고 지금 코스피 오천, 국장, 머니무브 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그래서 어 물론 뭐 패스트트랙으로 가는 경우는 요거보다 시간이 조금 줄어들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렇다는 거예요. 저는 이 해당 소요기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예산 증액이 필요하면 예산 증액을 요청하시고요. 인력 증원이 필요하면 인력 증원을 요청하셔야 됩니다. 그냥 믿으세요. 우리 시스템이 다 하고 있습니다. 라는 말로는 코스피 오천이니 머니무브니 패가망신이니 하는 말은 구두선에 불과합니다. 시장감시 시스템 개선할 만한 방안을 내와 주시고요. 그 종강 전까지 추가 제도 개선 관련해서 저희들에게 보고해 주시기 바라고, 지금 답변할 수 있는 부분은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말씀 주신 대로 일단 기본적으로 어, 인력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인력, 예산 저희들도 어, 계속 제기를 할 텐데 의원님께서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고 뒷받침해 주시고요. 실제로는 저희들이 인력을 이번에 증원을 했더니 이제 제가 심리 대기 기간을 봤더니 그게 한 삼, 사십 퍼센트 줄어든 효과가 있고, 그래서 요번에 저희들이 합동 대응반을 통해서 한 것 같은 경우는 지금 말씀하신 것보다 어마어마하게 짧은 시간 내에 했던 그런, 어, 경력도 있고, 저희들이 이, 이 부분은 그다음에 또 지금은 이제 계좌 기반인데 이걸 개인 기반으로, 개, 예를 들면 계좌가 열 개 있으면 열 개 다 받는데 개인으로 치면 이게 한 세 명이 나눠서 갖는 거거든요. 그런 것도 바꾼다든지, 하여간에 저희들 시스템이나 내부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 그다음에 인력으로 할 수 있는, 증원으로 할 수 있는 부분, 그다음에 패스트트랙이라든지 딴 걸 할 수 있는 부분, 그다음에 또 막상 시간 다 지나면 다 끝나니까 과징금, 지급정지, 뭐 그다음에 이 저기 시장에서의 퇴출 등 선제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해서 이 부분만큼은 저희들이 에, 어, 불공정 거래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앞단 질문에도 답변을 좀 해주셔야 돼요. 이전 금융당국 수장들이 국회에 와서 거짓 보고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현 금융당국 수장으로서
자, 마무리하시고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원장님, 그 신장, 신장식 의원님 그 지적하신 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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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부분, 네.
그게 앞에 뭐 여러 가지 주가 테마주들 폭등했다가 사라지고 하는 것들 선거 때마다 나오고 하잖아요. 그 신장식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조사 기간을 단축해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지적을 하셨으니까 그 립서비스 하듯이 답변하시면 안 돼요.
아닙니다. 지금 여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과제로 해서 지금 진행이 나가고 합동대응망 통해서 일 호 주가 조작 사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최단 시간 내에 성과를 보여서 네.
예. 예. 그 대책을 우리 신장식 의원님 종감 때 보고해 해달라고 했으니까 하십시오.
네, 네.
예.